안녕하세요, 김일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식품은요, 바로 클라우드 생 드래프트입니다. 어, 제가 이제 네, 성인이지 않습니까? 네, 제가 어른이 된 기념으로 오랜만에 식품 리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요즘 제일 따끈따끈한 클라우드 신제품 생맥주의 맛을 거의 뭐 표현을 했다고 하는 드래프트라는 맥주인데요. 아, 지금 여기 물기 보이신가요? 엄청 차가워요. 지금 최고의 맛평가를 위해서 냉장고에서 촥 시원하게 보관을 하고 이제 먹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어른이 된 기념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마이크가 들려야 돼. 마이크, 마이크. 자, 에이에스엠알, 에이에스엠알. 이야, 냄새가 쑥 올라오네. 자, 한 모금 하겠습니다. 음, 음, 아, 오. 네, 이건 제가 정확히 맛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모금 더 마시겠습니다. 아, 어. 지금 트림이 나오는데 영상 때문에 참고 있어요. 네, 아, 총평을 해보겠습니다. 이름이 뭡니까? 이거 날생자, 생. 와, 정말 농담이 아니고 우리 뭐 생맥주 같은 경우는 호프집 아니면 치킨집 가면은 자주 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뭐 무조건 생맥주를 먹잖아요. 호프집 가면은 딱 한 모금 하면 느껴지는 그 생맥주의 맛이 있어요. 캔맥에서 나올 수 없는. 아, 근데 그 생맥주의 맛을 가장 잘 따라한 것 같아요. 이게 와, 완벽하게 야, 이거 생맥주다 정도는 아니지만, 오, 그래도 아, 캔맥인데 이런 맛이다? 음, 좀 아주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요. 맛이 막 베꼈다 똑같다고 아니고 클라우드의 매력과 이 생의 매력이 합쳐졌습니다. 어, 생각보다 괜찮아요. 음, 제가 맥주는 무조건 안주가 있어야 되는데 이건 지금 계속 안주 없이 먹고 있는데 어, 나쁘지 않습니다. 쑥쑥 들어가요. 아이고, 다 마시면 안 되는데. 저 지금 야구 보고 있어서 야구 보면서 먹으려 했는데, 아, 다 마시게 생겼네.
어, 괜찮습니다. 와, 생각보다 괜찮아요. 네. 오, 오, 진짜 생맥주 맛이 나네요. 네, 여기까지 클라우드 생맥주에 대한 김일의 소신 발언이었습니다. 여기까지 김일이었습니다.